안녕하십니까, 숲보기 서기영입니다. 팔월 말입니다. 아, 열매가 잘 연결어 가고 있습니다. 구경 나왔습니다. 산초나무 열매입니다. 이 산초나무는 그 산자하고 후추하고 합쳐져서 생긴 말이에요. 그래서 후추처럼 매운맛과 향이 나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래서 얘는 집안이 운향과, 운향과 집안입니다. 운향과는 어, 쉽게 얘기해서 식물에서 향이, 냄새가 많이 나는 그런 식물을 운향과 식물이라고 그럽니다. 얘가 거기에 속합니다. 아, 지금 팔월 말인데 이제 얘가 칠월부터 꽃이 피거든요. 그래서 지금 열매가 이제 달리기 시작해서 시월이 되면 수확을 합니다. 산초나무는. 예, 그래서 얘는 이 다 익으면 이 열매를, 이 열매를, 이 열매 껍질이 갈색으로 바뀌고 껍질이 갈라집니다. 그러면 그 안에 새카만 열매가 아주 예쁜 애가 들었어요. 그럼 걔가 뺀들뺀들해요. 걔를 가지고 기름을 짜서 식용유로 해서 많이 씁니다. 산초는 제가 어릴 적에 저희 어머니가 많이 해주셔가지고 했습니다. 제가 그 기름으로 두부를 구워주면 좋아합니다. 요즘은 귀해서 별로 없더라고요. 옛날에는 좀 사실 좀 흔했었는데, 아, 이 산초나무를 얘기하면은 꼭 따라오는 게 있어요. 뭐냐? 초피, 초피라고 있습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초피라고. 예. 그 진달래 얘기하면 철쭉 따라오듯이 따라옵니다. 오늘도 할 수 없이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책에는 이 가시를 가지고 구분합니다. 얘는 가시가 어디 있나 한번 볼까? 아, 제가 손으로 가시 보이죠? 가시가 이렇게 하나가 딸랑 나면은 산초입니다. 초피는 이게 쌍으로 납니다. 마주보는 그 사이에 그 잎이 나거나 줄기가 있거나 그렇죠. 그게 가지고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다른 것도 있는데 굳이 그것만 알면 됩니다. 근데 현장에서 보면은 좀 틀린 게 많죠. 아, 이 산초는 아까 얘기했듯이 칠월 달에 꽃이 펴, 여름에 꽃이 펴서 시월에 수확을 하고요. 초피는 봄 사월에 꽃이 펴서 구월에 수확을 해요. 그래서 지금 초피를 만나보면은 벌써 많이 익었어요. 많이 익어가지고 막 그 수확철이 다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할 정도로 벌써 많이 익었습니다. 그리고 음, 이 산초는 이렇게 가지 끝에 이렇게 보시면은 나무의 가지 끝, 그죠? 가지 끝에 이렇게 복스럽게 달렸죠, 그죠? 위로 올라가는 쪽에 표시가 많이 나요, 산초는. 근데 그리고 이렇게 복스럽잖아요, 그죠? 많이. 근데 초피는 요거에 한 삼분의 일 정도 될라나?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달리는 게. 그리고 위로 가는 느낌이 아니고 옆으로 퍼지는 느낌이 나요. 옆으로. 여기는 없는데, 예. 옆으로 퍼지는 느낌이 나고 조그만씩, 대신에 알은 굵고, 그리고 요게 익으면은 이 열매의 껍질이 이제 예, 산초는 갈색으로 변하고 안에는 새카만 걸 가지고 있으면은 안에 걸 가지고 기름을 짠다 그랬잖아요, 그죠? 기름을 사용하는데 초피는 요게 똑같아요. 껍질이 대신에 다 익으면 좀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빨갛게 변하고 껍질이 안쪽에 보면 새카만 알이 들었죠. 그러면은 초피는 이 알을 버리고 껍질 있죠. 껍질을 빻아가지고 가루를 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추어탕집으로 들고 가는 겁니다. 이게 산초는 알맹이를 가지고 껍질을 버리고 알맹이를 가지고 기름을 짜고, 초피는 알맹이를 버리고 껍질을 가지고 제피가루, 어, 초, 그, 저, 추어탕에 들어가는 가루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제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이, 이 산초는, 산초는 말이에요. 우리나라 전국에 대부분의 그 많이 보입니다. 근데 이제 초피는 남쪽, 남쪽 바닷가에만 보입니다. 그래서 흔하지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산초하고 초피는 암수가 따로 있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봄에 꽃이 폈는데 가을에 열매를 따려고 가보면은, 찜에 뒀다 가보면은 열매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걔는 아마 수나무였겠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산초 구경하면서 초피까지 이야기했습니다.